자, 여러분들 18분 보고 계신데, 아프리카는 3번 보고 계시고, 예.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프리카는 예, 즐겨찾기, 별풍선 팬클럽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발로 끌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한 발로 안 긁혀, 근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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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이게 조심스러워서, 이게 한타 한타가.
잡으면
많이 잡으면 안 되니까. 깊게 잡으면 안 되니까. 한 발 좀 눌러야 되는데. 여기서 좀 잘해야 돼요. 여기서 신중하게 해야 돼. 자, 한 장 더 넣을게요. 안전빵으로. 아, 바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십시오. 자, 12콩 들어오는데, 12콩. 안전빵으로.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구멍 딱 맞춰야 되거든요. 이거 깊게 잡으면 안 돼. 아, 조금 더 돌았다. 조금만 돌았다. 조금 돌았어. 조금만 돌아봐. 이쯤에서 끄트머리. 아, 타수가 너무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DJ 킁킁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시키야.
뭐 시키야? <laughs> 와 나한테 욕하노?
자세 왔네.
이 자세 힘들어요. 아까 계속 많이 많이 잡잖아요. 끄트머리 잡아야 되는데.
DJ 킁킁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밥 안 먹었습니다.
밥 먹었냐?
밥. 여러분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안 먹었습니다.
아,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래 된다니까. 깊게 잡아서 그래. 그러니까 자세를 이게 좀 이렇게 바꿔줘야 돼, 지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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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드디어 왔다. 제발, 드디어 왔다. 얇게 잡아야 돼. 깊게 잡으면 안 돼.
됐다. 아.
됐다. 진짜 됐다. 이건 진짜 됐다. 이건 진짜 됐다. 차분하게.
됐어, 됐어, 됐어.
야, 들어가!
DJ 킁킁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들어가!
뽑으면 내꺼다.
발로 눌러, 이제 한 발로.
한 발 누르기 가겠습니다. 한 발 누르기 신공.
왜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안 들어가. 어디 낀 거야, 이거? 아니, 왜 안 들어가? 아니, 어디 낀 거야, 이거? 아니, 꼈어, 이거.
A few moments later.
나와라 나와라.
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어! 야, 왜 안 나와, 근데, 이거는. 와, 드디어 나왔다. 와, 드디어 나왔다. 아, 아까 그 한 발 찌르기 안 됐어요. 한 발 찌르기가 안 돼가지고. 아, 어떡합니까?
머리 바꿔 하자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시오도 화이팅.
아, 머리 바꿔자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감사합니다. 제발! 아, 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이게 가로로 가는 게 딱 좋거든요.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12시로 가니까 너무 깊게 잡혀요, 이게. 그래서 계속 한 발만 이렇게 걸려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있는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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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운도 되는 남자다, 이거는. 역시, 운도 되는 남자. 자, 침착하게. 그렇지! 아, 봐라, 봐라. 들어가면은 바로 나온다니까. 아, 진짜 이거는. 이거 나와줘야 돼, 진짜. 제발, 열쇠. 열쇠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폼 미쳤다. 이제 감 잡았다, 이제. 이제 열쇠 나왔다. 아, 이렇게 열쇠는 무조건 이게 뽁뽁이 있는 걸로. 여러분들도 잘 뽑아서 샬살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열쇠 제발. 제발. 몇 번 했지? 봅시다. 그냥 볼게요, 우리. 3. 90번 합니다. 3, 2, 1, 샥. 아, 90. 자, 뽑은 거 좀. 일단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뽑은 거. 요거 포켓몬하고, 우리 아까 짱구 뽑은 거. 아, 좀 들어보겠습니다. 짱구 뽑은 거.
자, 여러분 보시면은 짱구. 카우보이 짱구.
A few moments later.
아, 너무 너무 자꾸 확 들까봐. 아, 사람이 막 이게 긴장이 돼가지고. 그렇지. 후! 차분하게 차분하게. 역시. 벌써 몇 개 뽑았죠, 제가 지금? 아, 6개 뽑았는데. 아, 제발. 열쇠 나이스! 왔다. 3, 2, 아, 놀래라. 아, 놀래라, 놀래라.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아, 진짜 핑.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3, 2, 1. 와, 드디어 나왔다. 90번. 와, 드디어 뽑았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드디어 뽑았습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